발표해야 안 돼.
무슨 소리야?
그러니까
옆으로 밀면 돼. 옆으로 밀어.
음,
어.
뭐를?
쉬하라고? 조용히 하라고?
가군.
취할 거야?
아, 조용히 하라 했잖아, 누가 지금.
가군.
이렇게 조그맣게 하는 거 괜찮아.
왜 또 갑자기 또 조용해졌어?
그래, 조그맣게 하라고. 왜냐면 우리가 너무 크니까 왔다 갔다 하더라고.
조용히 하라고 하니까. 어?
너무 크니까.
조용히 하라고 한 적이 없어. 그냥 하라고.
우리 소리 얼마나 커? 우리 엄청 커.
막
아니, 밖에 소리가 더 커.
우리 판소리 소리 얼마나 큰데.
응. 아, 걱정할 게 없이요.
목소리도 다 크잖아.
우리 소리가 밖에 들리질 않아. 걱정하지 마. 응.
이거 왔다 갔잖아, 아까.
이렇게 술 취하면 그게 착각이 그래 무서운 거야.
아니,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주문을 받기 위해서 왔다 갔다 하는 거야.
웃기고 있네.
응.
야, 이쪽으로 아무도 없거든.
주문받기 위해서.
진짜 행복할 조건을 다 갖추셨어.
어찌?
그치?
아, 우리는 나는
아니, 행복하셔.
남이야, 뭘 하든 말든 나만 기분 좋으면 돼.
행복합니다.
우리 신랑 맨날 괜찮대.
그래, 나만 좋으면 되니까.
안 괜찮은데 괜찮다는 거야.
아, 물어봐.
헤이?
Hey? 예, are we are so noisy? No? Okay?
시끄러워요?
<laughs> 에?
네가 물어봐, 화수가.
아니.